예, 감사합니다. 주일 오후 예배를 겸한 구역 성경 공부 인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받은 말씀이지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라고 하는 제목이고, 성경은 누가복음 19장 28절에서 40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설교문이 주보에 실려 있는데 설교문 속에서 크게 7개 질문을 발췌를 해서 주보에 실어놨습니다. 보겠습니다. 세상을 정복하는 군왕들은 군마를 타고 호령하며 왕궁으로 입성을 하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나요? 뭐지요? 네, 나귀, 그것도 새끼, 나귀 새끼. 나귀 새끼라고 하는 말은 아직 다른 사람이 사용하지 않은 그런 나귀를 얘기를 하는 거고, 짐을 운반하거나 사람을 태우는 기능에는 아직 모자라는 그런 나귀를 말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하나님 나라 성격은 무엇인가요? 예루살렘 입성을 통해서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있는 그 겸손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성격은 무엇인가요? 설교문 속에서 5가지를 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첫째는 유대인의 왕이지만은 정치적인 왕이 아니다. 둘째는 예수님은 칼과 창으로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권세와 위엄으로 다스리시는 왕이다. 세 번째는 자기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왕이 아니고 세상의 생명과 화평을 주는 왕이다. 네 번째는 힘과 위엄으로 세상 사람을 굴복시키는 왕이 아니라 겸손과 사랑으로 사람을 감동시키는 왕이다. 다섯째는 섬김을 강요하는 왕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섬기기 위하여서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시는 왕이다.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고 계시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성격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답을 다 적을 수 있겠지요? 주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군중들이 기뻐하고 환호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누가복음 19장 37절에서 그리고 설교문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뻐하고 환호한 이유가 뭐냐? 성경 그대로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서 봤다 이거지요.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38년 된 병자를 일어서지 못하는 병자를 이렇게 세우고 소경의 눈을 띄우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걸 봤다 이거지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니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기뻐하고 환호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야, 예루살렘에서는 예수님이 무슨 기적을 행하실까? 그걸 기대하면서 환호했다는 겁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에게 기도하는 군중들의 한 맺힌 소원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예루살렘을 환영하고 있는 군중들의 한 맺힌 소원이 무언가요? 저 북쪽 갈릴리의 가버나움에서 베세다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를 남기니까 군중들이 웅성웅성 그랬습니다. 저분을 우리 왕으로 삼자 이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피해서 산으로 기도하러 가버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지금 자발적으로 예루살렘에 나타나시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오늘 질문, 예수님에게 기대하는 군중들의 한 맺은 소원은 무언가요? 개인의 소원도 있고 국가적인 소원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크게 예수님에게 기대하고 있는 한 맺힌 소원은 예루살렘과 유다 땅을 더럽힌 로마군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갈망했다 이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입성을 환호하고 기뻐했던 겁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께 다가와 환호하는 제자들을 책망하라고 협박한 사람들은 누구인가? 군중들이 떠드니까, 웅성거리고 환호하니까 예수님께 다가와가지고 예수님을 향하여 저들을 책망하시오 라고 협박을 했던 사람이 누구인가? 그들은 권력을 가지고 종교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환호하는 제자들을 책망하라는 협박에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인가요? 아주 멋진 그런 대답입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참, 환영받으셔야 될 예수님, 영광 받으셔야 될 예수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는 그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이 돌멩이를 들어갖고 소리 지르도록 만들 것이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앞에 어떻게 침묵할 수 있느냐? 침묵할 수 없다. 저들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 저들이 만일 잠잠하면은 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하나님께서는 능히 그리 하시고도 남는 분입니다. 일곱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지난 설교의 마지막 단락에 결론 부분에 나오는 문장인데 빈 공란을 채워보자 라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자기 생각대로 이해합니다. 누구는 윤리계몽과 사랑 실천을 위한 입성이라고 합니다. 누구? 도덕주의자들. 누구는 이상국가와 새로운 철학세계를 위한 입성이라고 합니다. 이성주의자들. 누구는 자신들의 목마른 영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입성이라고 합니다. 누구일까요? 신비주의자들. 또 누구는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기 위한 입성이라고 합니다. 누구? 기복주의자들. 그러나 무엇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과 무엇이요? 겸손과 평화의 나라요. 세상 왕관을 쓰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무엇으로 주기 위한? 대속물로 주기 위한 입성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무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뭐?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죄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무엇과 무엇과 무엇이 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빈 공란 한번 다시 채워봅시다. 첫째는 도덕주의자, 둘째는 이성주의자, 세 번째는 신비주의자, 네 번째는 기복주의자, 다섯 번째는 성경, 여섯 번째는 겸손과 평화, 일곱 번째는 대속물, 여덟 번째는 죄와 사랑, 그리고 아홉 번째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이 축복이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하여서 주일 오후 예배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모니터를 틀고 가정 예배를 드리거나 구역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